Another 3-2. Syndergaard with a 1-2-3 first. Bounces one up the middle. Bryson Stott running throw. 1, 2, 3, 6. Two gone in the ninth inning.
Good luck. You got to recognize it soon that it might be a ball to try to stay off of it.
As this one's whacked to center. That ball is deep. That ball is at the wall. That ball is gone! It's the cycle for Freddie Freeman.
Have a night.
He's an MVP, you know.
Brewers in a shift. It's a fly ball to center field. Lorenzo Cain going back. On to Freeman. And a high fly ball into right field. Got some carry to it. Betts is back at the
3-2 pitch is hit high and long gone by Freddie Freeman. How about that? In what might...
프레디는 새로운 도전을 선택했고 로스앤젤레스라는 정반대의 위치에 있는 곳으로 자신의 또 다른 커리어를 위해 옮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의 입장에서는 아주 큰 손실일 수밖에 없는 건 어쩔 수 없는 사실이죠. 2021 시즌 25년 만에 우승을 일궈냈지만 팀에서 가장 영향력이 높았던 슈퍼스타 프레디의 빈 자리를 제대로 메꾸지 못한다면 또다시 언제 우승할지도 모르는 나날들을 보내야만 했을 겁니다.
That's a line drive, and that baby's gone. So if you're keeping score, that went down the right field line. And that baby is gone.
맷 올슨은 같은 팀 3루수인 맷 채프먼과 팀의 간판 타자였고 곧 FA가 되는 선수였습니다. 오클랜드는 올슨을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잘 알았고 MLB에서는 아주 흔하디 흔한 느낌으로 오클랜드 팜 출신의 성골 간판 타자는 3대1 트레이드가 되어 애틀란타로 팀을 옮기게 되죠. 2022년 3월 14일 트레이드가 일어난 직후인 3월 15일에 애틀란타는 올슨과 장기 계약을 맺게 됩니다. 계약 규모 8년 1억 6,800만 달러. 이는 애틀란타 타자 계약 규모 중 가장 큰 금액이죠. 팀의 간판 타자였던 프레디 프리먼의 빈자리를 맷 올슨이 완벽히 메꾸어줄 수 있다는 평가였을 겁니다.
Here, the pitch. Swing and a fly ball wallop deep right center field.
The way. Fly ball to deep right field. Way back this one goes.
High towering fly ball deep right field. And Olson into the river in Pittsburgh. And all the Braves need, BJ.
어떻게 보이시나요? 잘했다고 보여지시나요? 부족했다고 보여지시나요? 맷 올슨은 스스로 만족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홈런 개수는 직전 시즌 39개와 비슷하긴 하나 다른 세부 지표 모두 21시즌과 비교한다면 턱없이 부족했죠. 맷 올슨은 팀 내 가장 많은 연봉을 받는 1옵션 타자고 이 정도로는 우승에 도달할 수 없다는 생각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는 절치부심으로 모든 걸 바꾸고자 마음먹습니다. 팀의 또 다른 우승을 위해선 자신이 한 발 더 성장해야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말이죠.
그럼 올슨은 어떤 걸 바꾸면서 올 시즌을 준비했을까요? 이건 저의 개인적인 분석이지만 확실할 수 있는 건데 그는 올 시즌을 위해 모든 걸 바꿨습니다. 우선 올슨은 타격 시작 자세부터 바꿨습니다. 왼쪽은 작년 시즌의 스탠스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현재 올슨이 치고 있는 타격 스탠스이죠. 보시는 것처럼 골반은 뒤로 빠져서 힌지를 잡아둔 상태로 변경됐고 뒤로 들어간 만큼 배트 헤드는 머리 쪽으로 향하도록 바뀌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간단하게 생각해볼까요? 왜 이렇게 바꿨을까? 결국 정답은 더 많은 contact을 만들어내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타격 자세를 미리 만들고 있음으로 인해 더 빠르고 간결하게 자신의 타격 포지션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올슨은 기본적으로 30개에서 40개 홈런을 언제나 때려줄 수 있는 타자입니다. 하지만 올슨의 약점은 타격 시 어프로치가 약해 확률이 조금 떨어진다는 거죠. 이론적으로 만약 더 자주 배트에 맞출 수만 있다면 더 많은 홈런을 생성할 수 있는 타자란 거죠. 그리고 그 결과 이렇게 현재 44홈런을 때려내며 당당히 MLB 홈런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David Robertson to the Marlins. Matt Olson, center field, pretty deep, really deep, gone! There's a new major league leader in the home run count. 2-2. Left field through the raindrops, pretty deep. Did he get enough? Yes, he did! A two-homer game for Matt Olson, 42 on the season.
Middle to right field.
That ball is crushed. Matt Olson head down, and he will trot around them all. A massive shot. Another reliever comes in, and on the first man.
그럼 이제 두 번째 바뀐 점을 살펴볼까요? 이건 오클랜드 시절부터 작년까지 사용했던 올슨의 기본적인 타격 폼인데요. 우선 여길 볼까요? 특이점이죠. 팔이 펴져 있습니다. 마치 골프 스윙을 하듯 팔이 쭉 펴져 있는 상태에서 스윙이 들어가는데요. 이런 스윙으로 인해 high zone과 바깥쪽 낮은 볼에 상당한 약점이 존재했었습니다. 그리고 돌려 나오는 배트가 스냅하는 방식이 아니라 쭉 밀고 나오는 방식으로 타격이 들어가게 되죠. 이건 좋은 타구를 만들어내는데 덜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Not running. Foul.
And he's trying.
이건 바꾼 자세의 모습입니다. 앞서 본 것과는 다르게 팔꿈치가 굽혀있죠. 이건 당연하게도 더 정밀한 타격을 하는데 좋습니다. 힘을 더 강하게 만들어내는데도 용이하죠. 더 좋은 접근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launch된 동작에서 발사되는 배트는 미는 방식이 아닌 스냅 방식으로 배트가 돌면서 나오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이건 확실히 더 정밀하고 좋은 타구를 만들어내는데 더 효과적인 메커니즘이 이미 증명된 부분이죠. 그로 인해 약점이 많이 없어졌고 여러 방면의 피칭을 대응하는데 좋아졌습니다.
Again, the 0-2. Olson, left field.
Olson.
이런 변화로 인해 현재까지 커리어 중 가장 높은 타율 2할 7푼 6리를 기록하고 있고 커리어 중 가장 많은 홈런인 43홈런을 때려냈으며 역시 가장 높은 OPS 1.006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 47경기나 남아있기 때문에 산술적으로는 60홈런까지도 도달할 수 있는 수치이죠. 타구 속도, 배럴 타구 생산율, 하드힛 비율, 장타율 등 대부분의 타구 생산성 지표에서 최상위를 차지하고 있는 점으로 보아 단순 운 좋게 홈런만 많이 나온 선수도 아닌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다면 과연 올슨 선수는 팀 브레이브스를 가장 높은 자리까지 올려놓을 수 있을까요? 오클랜드에서 태어나 오클랜드에서 성장하고 그곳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한 올슨 선수에게 애틀란타라는 낯선 곳이 자신을 더 성장시키고 더 발전시켜 최고의 자리까지 만들어준 터전이 될 수 있을까요? 또 다른 대형 홈런 타자가 탄생할 수 있을지 함께 그의 커리어를 지켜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맷 올슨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